안녕하세요. 7월 28일 일요일입니다. 오늘 마지막 영상 셀트리온 제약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즘 뭐 2차전지 종목들도 안 좋고 반도체도 뭐 조정이죠. 예. 요즘 뭐 바이오가 다 괜찮다 그래서 바이오 종목을 뭐 여러 가지를 찾아봤습니다. 뭐 대형주로 한번 여러 가지 뭐 셀트리온 제약, 뭐 셀트리온, 뭐 알테오젠, 뭐 삼성바이오로직스 뭐 여러 개 종목을 봤는데, 제가 볼 때는 그래도 셀트리온 제약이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제 기준에서 볼 때는 셀트리온 제약이 가장 괜찮지 않나 싶어서 셀트리온 제약을 한번 골라봤고요. 요것도 어떻게 보면 저희가 교육영상 2탄에 해당하는 그런 조건도 맞고 여러 가지 조건에 맞아서 한번 매수를 해봐도 괜찮지 않을까 한번 영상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셀트리온 제약은 예전에 저희가 한번 매수를 해서 수익이 한번 크게 났었죠. 예전에 저희가 좀 과거로 되돌아가 보면 요때쯤이죠. 요때쯤이었습니다. 요때쯤이었죠. 그래서 저희는 여기 96,500원, 일봉입니다. 일봉으로 여기를 돌파할 때 매수를 한번 해보자 라고 이제 그때 제가 외쳤었죠. 그래가지고 이렇게 보면 아마 요때 올렸을 거예요. 한 이틀 전인가 아마 요때쯤 올렸을 것 같은데, 여기를 돌파할 때 매수를 하자라고 했는데 얘가 그 다음날 바로 상한가가 들어갔죠. 상한가가 들어가면서 큰 수익이 났고, 저희는 바로 이제 매도를 치고 지금 쭉 빠진 상황이거든요. 쭉 빠졌는데, 자, 이제 과거는 빼고 현재 구간을 한번 볼게요. 현재 구간이 지금 현재 이런 상황이거든요. 예전 거는 이제 다 잊어버리시고, 지금 현재 구간을 보게 되면, 일단 셀트리온 제약도 이렇게 좀 볼게요. 자, 지그재그 모양이 나왔죠. 지그재그 모양이 나왔습니다. 자, 여기 1월 3일 고점에서 여기까지, 여기가 A죠. A고 여기가 B입니다. 여기가 B죠. B면 A만큼 C가 떨어질 수 있죠. 그래서 A만큼 찍어서 A만큼 찍어서 이렇게 긋게 되면 62,000원 정도 되거든요. 근데 이제 거의, 예, 여기가, 아니, 62,000원이 아니라 92,000원이죠. 그래서 거의 다 떨어지지 않았나. 예. 그래서 결론은, 얘가 볼 때는, 제가 볼 때는 여기가 A고, 예, 얘가 B고, 얘가 C가 되는 거죠. 예, C가 되고, 쌍바닥을, 예, 한 번, 예, 두 번, 예, 세 번, 예, 이렇게. 예, 조정은 제가 계속 말씀드리고 있죠. 지그재그 모양이 나오고 쌍바닥, 예, 쌍바닥이 나오게 되면, 예, 요때쯤은 이제 거의 바닥 시그널이 되고 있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일단 추세선을 좀 그어보면 여러가지 제가 아는 한도 내에서만 볼게요. 요렇게 추세선을 그어볼 수 있겠죠? 예. 요때랑 여기가 언제냐면 2월 28일이랑 고점을 이어서 그으면 얘가 돌파 시도를, 예, 여기도 했다가 무너지고, 예, 여기도 좀 했다가 무너졌죠. 예, 했다가 무너지면서 요 밑에 지금 검은 선이 지금 240선이거든요. 일봉상 240선까지도 요날 터치를 했습니다. 예, 요날 터치를 했는데, 제가 240선 요때부터도 제가 봤어요. 근데 그때 왜 매수를 안 한 이유는 뭐냐면, 자, 일목균형표를 보게 되면 이때만 해도 어때요? 아직도 구름대 안에 있죠. 예, 구름대 밑에 있죠, 밑에. 예, 근데 일단 최근에 보시면 어떠죠? 예, 구름대 밖으로, 예, 구름대 밖으로 이제 나왔습니다. 적삼병으로. 예, 물론 이제 구름대 두꺼운 부분을 뚫지 못하고 가장 얇은 부분을 노려서, 예, 적삼병으로 일단, 예, 돌파를 했다. 일단 일봉으로 보게 되면. 그래서 이때는 사기가 좀 애매한 거죠. 물론 이때가 바닥 시그널이 될 수는 있는데 아직 구름대 밑에 있기 때문에 지금 매수하기는 그렇고, 일단 금요일부로, 예, 제가 보니까 금요일부로 드디어 셀트리온 제약은 구름대 밖으로 나왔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일단 추세선을 이렇게 한번 그을 수가 있고, 또 하나를 긋게 되면 이렇게 그을 수가 있겠죠. 예. 요거는 하나는 여기를 그으면 되겠죠. 3월 22일 날, 예. 3월 22일 날에 추세선을 이렇게 긋게 되면, 예, 얘도 여기를 돌파했다가 요날 약간 꼬리를 달고 실패를 했지만, 금요일날, 꼬리를, 이날 목요일도 꼬리를 달았지만 금요일날 이제 여기를 좀 벗어나면서 일단 위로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저는 좀 긍정적으로 바라보고요. 일단 1차적인 목표는 저희는 알잖아요. 어딘가요? 여기죠. 20선이 이렇게 꺾이는 라인. 1차적인 목표는 여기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11만원 정도 되겠네요. 11만원 정도 되겠네요. 1차 목표는 한 11만원 정도. 11만원 정도. 잠깐만요. 1차 목표는 여기 11만원으로 잡으시고, 지금 98,000원이거든요. 그러면은 일단 10% 정도, 10% 정도는 먹을 자리가 충분히 나올 것 같고요. 11만원이면 10% 조금 더 나오죠. 그래서 그러니까 뭐 10% 되면 매도를 하셔도 되고, 일단 단기적으로는 여기를 돌파를 해야겠죠. 이렇게 보게 되면 여기가 더 고가죠. 여기가 더 고가니까 여기죠. 10만 900원, 10만 900원. 일단 여기를 좀 넘어서면, 여기를 넘어서게 되면 일단은 11만원까지는 단기적으로 갈 것 같고, 장기적으로는 당연히 13만 3,300원 여기입니다. 일단 저희는 지그재그 모양으로 떨어진 거는, 지그재그 모양으로 떨어지고, 쌍바닥을 만든 종목은 저희는 일단 전고점을 간다라는 건 알고 있잖아요. 그래서 나는 11만원에도 일단 여기 예를 들어서 매수를 했어. 근데 11만원 갔다가 10만원까지 또 눌릴 수 있겠죠. 눌렸다가 다시 한번 가서 나는 좀 장기적으로 여기까지 먹을 사람은 뭐 30%도, 30%도 먹을 수 있는 괜찮은 자리가 아니겠나. 근데 당장 간다는 건 아니에요. 당장 간다는 건 아니고, 시간이 돈을 벌어줄 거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당장 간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2차 전지 종목들만 보고 있고 다른 종목들도 좀 물려 있어서 바이오 쪽으로 한번 저희가 예전에 알테오젠으로도 한번 먹었었고, 뭐 바이오도 먹은 적이 있었죠. 그렇기 때문에 일단 그리고 파동으로 보면 일단 크게 연봉을 보게 되면 연봉이 작년에 일단 연봉을 보게 되면 자, 연봉을 좀 잠깐 보게 되면 작년, 재작년 음봉을, 예, 작년에 반 이상, 예, 반 이상 정도 회복을 했고, 올해 양봉을 만든다라 그러면 이제 적삼병으로, 예, 적삼병으로 어떻게 되겠죠? 예, 적삼병으로 예를 들어서 얘가 적삼병을 이대로 끝난다. 그러면 내년에도 이렇게 적삼병으로 기대를 해볼 수 있는 일단 좋은 모양을 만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연봉 얘기예요. 예. 연봉은 그렇다. 예. 그리고 이제 월봉으로 보게 되면, 예, 월봉도 보게 되면 일단 얘도 과거로 좀 되돌아가 보면, 저희가 예전에 매수했을 때, 예, 요때도 얘의 저항대는 여기냐, 20선 여기다. 예, 여기죠. 예. 여기는 항상 저항대입니다. 예, 그래서 저항에 부딪히고 지금 다시 내려왔다가 힘을 모아서 올라가려고, 예, 폼을 잡고 있는 거죠. 월봉상도 5선을 회복을 했고, 예, 그래도 나름 여기서 강하게 상승을 했다가 완만하게, 예, 4개월 조정을 받고 양봉을 월봉상 지금 이제 뭐 3일 남았지만 음봉 두 개를 거의 다 잡아먹는 양봉이 나왔다. 나쁘지 않죠. 예, 거래량도 실렸고. 그렇기 때문에 주봉도 보게 되면 주봉도 좋죠. 예, 주봉도 지금 뭐 5선이 뭐예요? 예, 20선까지도 회복을 하고 있다. 예, 네. 일단 얘도 이렇게 되는 게 좋겠죠. 예, 넘어서고, 예, 이렇게 돼서, 예, 넘어갔으면 좋겠고, 나쁘지 않아요. 예, 나쁘지 않습니다. 예. 일봉으로 봐도, 예, 강하게 치고 올라갈 것 같진 않지만 완만하게나마, 예, 천천히 야금야금 올라가지 않겠나. 예, 왜냐하면 지그재그 모양이 나왔으니까, 그리고 또 쌍바닥도 나왔으니까, 예, 이제는 한번 가지 않겠나. 지금 그러니까 이렇게 보면 2차전지 종목들도 마찬가지예요. 예, 다 지금 요런 자리죠. 예, 2차전지 종목들이 지금 요런 자리입니다. 예, 여기 요런 자리, 예, 요런 자리죠. 요런 자리, 예, 요런 자리에서 지금 버티고 있는 거다. 끝까지. 여기도 이탈했잖아요. 예, 여기도 과거로 되돌아가 보면 뭐 여기 다 이탈하고 그런 거니까 2차전지 종목들도 기다리시면, 예, 됩니다. 예. 예, 나쁘지 않죠. 뭐 이렇게 보면 되겠죠. 아, 매수를 언제 하냐? 예, 그냥 음봉일 때 하시면 되겠죠. 음봉 나오면, 예, 음봉 나올 때 매수하시고, 예, 음봉 나올 때 매수하시고, 일단 단기적으로는 11만원에서 저항을 받을 거다. 예. 그 다음에 나는 그냥 장기로 놔둘래, 내버려 둘래, 그런 분들은 뭐 13만 3천원까지 전고점까지 기다려도 되겠죠. 예.
이렇게 보고 마무리하면 되지 않을까요? 예, 일단 음봉일 때 매수를 하세요. 음봉일 때. 왜냐면 눌릴 때 매수를 하는 게 좋다. 어차피 이거는 나는 그냥 11만원까지 내 걸레 두면 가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죠. 예, 이렇게. 예, 괜찮아요. 예. 10만원, 10만 900원만 넘어서면, 예, 여기 11만원까지도, 아니면 이제 여기까지도 가겠죠. 예, 여기까지도 가고, 그 다음엔 여기까지도 가고, 예, 이런 식으로 움직이지 않을까. 예, 음봉 나올 때 그냥 매수해 보는 것도 모아간다 생각하시죠. 예, 한 번에 다 매수하지 마시고, 오늘 내일 5주 사면 그 다음날 또 음봉 나오면 또 한 3주 사고, 또 5주 사고, 또 이런 식으로 슬슬 모아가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현재 구간은 2차전지 종목들보다 더 좋아 보이죠. 차트 자체가. 그렇죠? 여러분들이 봐도 제가 볼 때는 이뻐 보이지 않을까. 예. 저도 조금 노려봐야 되지 않겠나. 예, 저도. 근데 저도 이제 맘대로 지금 너무 안 좋으니까 종목 추천도 어렵고, 예, 참 어렵습니다. 예. 저도 또 시간이 또 넉넉하지 않고, 여러 가지 조건이 좀 있어서 일단 오늘도 영상 새로운 거 없이 그냥 그 분석만 하긴 그래서 셀트리온 제약 한번 올려봤습니다. 저는 셀트리온보다는 셀트리온 제약을 좀 좋아합니다. 개인적으로. 예. 셀트리온 제약이 좀 더 탄력이 있고, 예. 가면 셀트리온보다 더 많이 가는 게 셀트리온 제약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예, 셀트리온 제약을 개인적으로 좋아한다 라는 말과 함께 셀트리온 제약은 이렇게 보고 마무리하고, 이 종목은 뭐 매일 보는 건 아니고요. 예, 좀 올라가면, 급등하면 그럴 때 이제 제가 댓글을 달아드리는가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쉬세요. 주말.